오케이, 걸었어. 좋아, 좋아. 멋집니다. 안녕하세요. 그 남자의 낚시 스타일 유근진입니다. 목적지에 도착을 했는데 제가 원하는 포인트에는 조사님이 앉아 계십니다. 해서 그냥 발길을 돌려서 목적지를 바꿀까 하다가 최상류권인데 물색이 너무 굉장히 좋아요. 또 시기적으로 계곡지가 또 나올 시기이기도 하고 해서 생자리 작업을 할까 합니다. 수심은 제가 웨이더 입고 좀 들어가 봤는데 한 메다 이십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벌써 세 시가 지났는데 아, 작업을 하고 대편성을 한번 이어갈게요. 지금 살짝 들어가서 봤는데 바닥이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작업을 안 하고서는 이 포인트에 앉을 수가 없기에 어, 일단 작업을 좀 해보고 하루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어둠이 내리기 전에 대편성을 완료했습니다. 목적지가 아닌 이곳이 홈통의 상류권인데 그림이 너무 좋아서 약간의 작업을 하고 대편성을 완료했습니다. 또 수심도 괜찮습니다. 메다 이십, 메다 삼십까지 괜찮은 수심을 보여주고 있어서 지금 제가 한 위치가 완전히 최상입니다. 고기가 올라타지 않으면 입질을 정말 보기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본류보다는 물색이 조금 괜찮습니다. 대형 계곡지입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시기가 시기인 만큼 그래도 들어올 거라 예상을 하고 오늘 하룻밤 즐겁게 지새워 보겠습니다. 그림이 너무 좋아서 보고 있어도 만족이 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오케이, 걸었어. 좋아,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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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 멋지다. 아, 야, 계곡지 붕어 끝내준다. 아, 아, 야, 멋집니다. 야, 잘생겼다. 아, 이거 붕어 너무 이쁘네. 아, 사자는 좀 안 되네. 딱 사자네. <laughs> 아, 딱 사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턱사자인데, 아, 대물붕어 대형 계곡지답게 채색 최고 진짜, 와, 상처 하나 없이 이쁘네요. 아직 일 차 산란이 끝났다고 판단했는데 이 차 산란을 준비 중일 것 같아요. 지금 배를 보면 알이 거의 뭐 지금 꽉 찬 상태는 아니고 어, 어느 정도 들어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붕어 채색 최고 대형 계곡지 붕어답게 정말 이쁩니다. 와, 딱, 딱 사십, <laughs> 이거 뭐 턱사자 대물붕어인데 갈까 하다가 아, 촉이 좀 좋아 괜찮아서 상류권이긴 하지만 조용하면 나올 거라고 판단하고 들이댄 게 아, 또 값진 붕어를 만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우선 아, 체구가 너무 좋아요. 이게 붕어가 최근에 잡았던 붕어 중에 가장 이쁜 것 같아요. 일단 하루 낚시를 하니까 살림망에 잠깐 보관을 했다가 아침에 방생을 하겠습니다. 아, 아 너무 좋네요. <laughs> 한 입질이 두 번 정도 더 있었어요. 근데 제가 다른 이제 핸드폰을 보다 보면 하나가 만세 불러져 있고 또 예신 다음에 본신을 이어주는 입질이 없었습니다. 아, 그래서 아, 내가 작업을 해도 역시 상황만 맞춰주면 입질이 들어, 들어올 거라고 판단했는데 아, 기분이 좋네요. 이게 또 다른 도전이었는데 그래서 살림망 일단 보관하겠습니다. 사월에 눈이 내렸습니다. 역시 이 시점이 버드나무 씨가 내리는 시점이 계곡지 시작을 알려주는 것 같아요. 대부분의 이 중부권 저수지 같은 경우는 버드나무 씨가 흩날리는 조건이 되어야 물속 조건도 맞는 것 같아요. 경험상 보면. 그래서 지금 제가 한 위치 또 어제 하룻밤에 또 사자 대물붕어도 만났지만 어, 오늘 하루 더 하고 있습니다. 어, 하루 더 하고 있는데 어제와는 정반대죠. 비가 내리고 음, 조금 상황이 안 좋았다면 오늘은 이상기온 현상으로 뭐 이십팔 도까지 올라가고 또 계곡지 시작을 알리는 버드나무 씨가 흩날리고 있습니다. 음, 지금 액션캠이 시간이 유심이 없어서 액션캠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 밤 영상을 찍는데 찌올림이라든지 랜딩 장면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좋은 영상에 미치지 못하겠지만 부족함을 조금 좋은 모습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간신히 사자를 넘기는 턱걸이 사자입니다. 어제와 똑같은 사이즈가 나왔는데 체구 채색도 똑같습니다. 이게 쌍둥이 붕어가 의심될 정도로 너무 똑같아서 어제의 데자뷰를 보는 것 같습니다. 입질 시간대도 비슷해가지고 이 시간대가 지금 이제 홈통의 상류권에 앉은 이 자리가 이 시간대에 붕어가 회유를 하는 것 같아요. 몇 번의 입질이 더 있었지만 지금 입질 빈도수도 어제와 동일합니다. 보면, 보면 어이구, 성, 성깔에 딱 지느러미까지 성깔이 있, 있는 붕어입니다. 일단 살림, 살림망에 보관을 하고 아직 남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며 즐거운 밤을 보내겠습니다. 와, 쌍사. <laughs> 알겠, 기분이 좋네요. 이 박 낚시 여정을 여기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산란 특수 낚시 수심 사십에 육십 권을 낚시를 했다면 이번 출조는 대형 계곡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 시기 아니면 쉽게 출조하기 힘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원하는 목적지 두 군데를 두고 상류권에 많은 조사님이 자리를 하고 계셔서 하류권에 포인트를 왔는데 역시 이곳도 조사님이 계셨습니다. 해서 철, 다른 곳을 이동할까 하다가 우연치 않게 포인트를 봤는데 아, 도 아니면 뭐 좀 느낌이 들더라고요. 해서 작업하고 이 박, 이 박 동안 낚시를 진행을 했고 또 뜻하지 않은 대물 사자 붕어 두 마리를 만났고 또 많은 마리수 또 많은 입질을 봤습니다. 어, 저에게 운이 따랐던 것 같습니다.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또 추억을 담고 갑니다. 다음 영상에서 아마 계곡지를 출조를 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그림 또 멋진 포인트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마무리로 어 제가 낚은 사자 두 마리 보여드리고 방생하고 저도 이제 서둘러서 철수를 하겠습니다.
같은 날 같은 시간에 태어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체구, 체형, 체색까지 너무 똑같고 사이즈도 똑같습니다. <laughs> 정말 두 이쁜 붕어가, 멋진 붕어가 저에게 두 마리의 쌍사가 품에 안겼습니다. 어, 원래 있던 곳으로 또 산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원래 있던 곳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멋집니다. 고맙다 붕어야. 오자돼서 만나자. 있던 곳으로 가자. 잘 가라. 고맙다. 우리 오자돼서 만나자. 원래 있던 곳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잘 가, 잘 살아.